제 채널에 나왔던 핵심적인 부분 중에 하나죠. 걷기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드릴 건데, 아직까지 걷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이제 설명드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유치원생도 이해할 수 있을 만한 걷기에 대한 설명을 제가 아주 간략하게 간단하게 해드리고, 걷기를 좀 방해하는 요소들, 이렇게 이제 올바르게 걷는 거를 내가 안다고 해서 또 그렇게 실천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바른 걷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팽이를 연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뜬금없이 무슨 팽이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팽이가 돌아가면서 물체의 중심에서 멀어지려고 하는 힘이 생깁니다. 그게 바로 원심력이라고 하는 건데, 그런데 그 팽이만큼은 아니지만 우리가 상체를 이렇게 회전시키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원심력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원심력이 작용하는 다른 예를 들어보면은 놀이터에 이제 우리 아이들이 타는 놀이기구, 빙글빙글 돌아가는 놀이기구를 타게 되면은 그 물체가 빨리 돌면 돌수록 우리 몸이 바깥쪽으로 튕겨져 나가려고 하는 그런 힘이 생깁니다. 그죠? 그게 이제 바로 원심력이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이제 상체를 이런 식으로 회전을 시킬 때도 그런 원심력이 우리 몸에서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물체의 중심, 우리 몸의 중심이 좀 바깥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뒤꿈치를 땅에 닿게 되면은 뒤꿈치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체중이 이렇게 크게 반원을 그리면서 발가락들의 체중이 실린 상태에서 반대쪽으로 넘어가는 그런 이제 현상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크게 반원이 그려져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엄지발가락을 제외하고 나머지 발가락들의 체중이 실린 상태에서 보행이 이루어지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계속적으로 엄지발가락을 계속 쓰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생긴다는 거죠. 그렇게 뭐 교육을 받아왔고요. 뭐 방송에서도 제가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것들을 많이 봤는데, 엄지발가락이 발가락 중에 가장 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다른 발가락들의 체중이 실린 상태에서 옆으로 밀어줄 때 당연히 엄지발가락에도 어느 정도의 힘이 실립니다. 그런데 이걸 이제 너무 메인으로 그렇게 쓰려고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엄지발가락은 그냥 크기 때문에 우리 발을 쓸 때 당연히 이제 쓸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고, 사실상 중요한 거는 다른 발가락들의 체중이 실린 상태에서 지면을 밀어줘야 우리 아치도 조금 더 살아날 수가 있고요. 왜냐하면은 그 발가락들을 쓰는 근육인 장지굴근이라고 하는 것이 아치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 근육을 쓸 때는 아치가 받쳐지는 그런 역할이 생기고요. 어쨌든 이거 하나, 원심력을 사용해서 걷는다, 그게 핵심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팽이나 뭐 빙글빙글 돌아가는 놀이기구를 좀 연상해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죠. 일어서서 이렇게 회전을 한번 해보시면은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는 건지 조금 더 잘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회전을 할수록 조금 더 바깥쪽으로 체중이 이렇게 약간 이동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발의 안쪽보다는 발의 바깥쪽으로 체중이 이렇게 이동하는 게 느껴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상체를 조금 더 회전시키고 팔을 뭐 크게 흔들면서 우리 뭐 파워워킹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회전하면서 걸어주는 게 사실상 조금 더 좋은 보행 패턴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 발에서 이렇게 큰 반원이 그려지는 것을 방해하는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코어가 안 잡혀 있을 때는 큰 반원보다는 작은 반원이 그려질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자, 제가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었죠. 배 안에 풍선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시면 풍선을 둘러싸는 그 고무에 해당하는 것이 코어 근육이라는 겁니다. 그럼 코어 근육이 약해졌을 때는 풍선이 약간 흐물흐물해지는 그런 효과를 낳는다는 거죠. 풍선이 흐물흐물해진다는 거는 풍선 안에 있는 압력이 낮아진다는 그런 의미가 되고요. 그러면은 척추라든지 골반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앞으로 좀 쏠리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풍선이 저 짐볼처럼 짱짱하게 잡혀 있고 코어 근육들이 강하게 그걸 이제 눌러주는 그런 힘이 있다면 풍선 안에 있는 압력이 높아지게 되죠. 풍선 안에 있는 압력이 높아지게 되면 척추라든지 골반을 공중에 딱 잡아주는, 그러니까 앞으로 밀리는 게 아니라 뒤쪽으로 잘 잡아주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시 이제 풍선이 약한, 풍선이 흐물흐물해진 그런 상태로 돌아가서 많은 분들이 이제 풍선이 제대로 안 잡혀 있는 상태에서 보행을 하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앞으로 좀 쏠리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그리고 그런 분들은 사진을 찍어 보더라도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골반이 앞으로 나가면서 배가 앞으로 나가는 그런 체형을 갖고 계세요. 보행이 제대로 안 되시는 분들은. 한번 서보세요. 서서 내가 배를 앞으로 쭉 내밀어 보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발에서 체중이 약간 앞쪽, 안쪽으로, 안쪽과 앞쪽으로 실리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올바른 보행 패턴의 반대가 되는 겁니다. 그죠? 원래는 바깥쪽으로 체중이 실리면서 발가락들에까지 도달이 돼야 되는데 체중 자체가 이렇게 너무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서 안쪽으로 실리려고 하는 그런 패턴이 더 강하게 도드라진다는 겁니다. 코어가 제대로 안 잡혀 있으면. 사실 이제 생각해 보시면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코어는 원심력에 대항하는 구심점의 역할을 해줘야 되거든요. 코어 부분이 물체의 중심이니까, 우리 몸의 중심이니까 그 중심점의 역할, 구심점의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코어가 제대로 안 잡혀 있으면은 구심점이 흔들린다는 거죠. 원래는 크게 반원이 그려지면서 바깥쪽으로 체중이 이동한 상태에서 발가락들로 지면을 밀어야 되는데, 발가락들에 도달하기 전에 이미 안쪽으로 체중이 조금 빠지는, 빨리 빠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럼 발에서 이제 요렇게 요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안쪽으로 엄지발가락 쪽으로 빨리 빠져나가게 되는 그런 이제 현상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올바른 걷기에 대해서 잘 안다고 하더라도 내가 코어가 제대로 안 잡혀 있으면 구심점이 흔들리면서 보행이 제대로 안 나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파워 워킹을 하시는 분들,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사실상 이때까지 말씀드렸던 그런 것들을 종합해 보면 실질적으로 회전을 조금 더 많이 해주는 것, 팔을 많이 흔들어 주는 것은 올바른 보행 패턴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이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원심력이 너무 이제 강하게, 그러니까 구심점이 안 잡혀 있는 상태에서 원심력만 너무 발생시키려고 하면 오히려 몸이 이렇게 흔들리는 그런 이제 효과를 낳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몸에 무리를 주기가 훨씬 더 쉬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어가 어느 정도 받쳐진 상태에서, 그리고 골반, 중둔근 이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 운동을 해주면서 이런 이제 원심력을 조금씩 조금씩 더 발생시켜야 무리 없이 파워 워킹을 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올바른 걷기도 그렇게 하실 수가 있는 거고. 자, 그럼 여기서 마지막 의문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코어가 약한 상태인데 코어를 강하게 만들 때까지 걸으면 안 되는 것이냐, 걸으면 오히려 내 몸에 안 좋게 되는 거냐, 이렇게 이제 질문하실 수가 있어요. 당연히 이제 코어를 따로 운동해 주는 거는 계속적으로 하셔야 되지만, 지금 현재 이제 코어가 약한 상태에서 코어를 어느 정도 잡아주면서 걷는 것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어를 잡아준다는 거는 코어를 인위적으로 약간 수축을 시켜준다는 거죠. 호흡을 내뱉으면서 이제 단전, 그리고 우리 배꼽 쪽을 척추 쪽으로 살짝 끌어당겨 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전체적으로 이제 코어가 잡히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잡힌다는 게 수축을 하는 거거든요. 배꼽을 끌어당기면서 전체적으로 코어가 수축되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코어가 수축된다는 건 뭐죠? 이 공간이 좁아진다는 겁니다. 그럼 이 공간이 좁아지게 되면 그 안에 있는 압력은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높아진 압력이 척추를 그리고 골반을 뒤쪽으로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내가 이렇게 나간 상태에서 보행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약간 뒤쪽으로 체중이 잡힌 상태에서 중립 포지션에서 내 몸을 올바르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지금은 인위적으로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지만 코어가 어느 정도 강해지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내가 신경 쓰지 않더라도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운동을 하시면서 지금 이제 걸으실 때는 그 연습 삼아 이렇게 계속적으로 코어를 당겨주는 그런 이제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제 걷기도 어느 정도의 운동이잖아요, 그죠? 그 운동을 할 때 복압을 약간 높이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그렇게 약간 끌어당겨주는, 긴장을 만들어주는, 코어를 사용해주는 그런 노력을 하시면은 훨씬 더 조금 안전하게 걷기를 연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여러분들 앞에 섰는데 상당히 떨리네요. 아직까지는 좀 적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재활.